안녕하세요. 아, 오늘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이 8시 반 의정부까지 가야 돼서, 지금 1호선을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침 일찍부터 강의가 있다 보니까 아침 일찍 출근하는 걸 되게 좋아하진 않는데, 어쩔 수 없이 가야 합니다. 오늘은 그 의정부를 갔다가 음, 끝나자마자 천안으로 가야 돼요. 오늘도 KT&NC 천안 강의가 있어서 미리미리 천안 가고, 아무튼 오늘은... 강의가 두 개입니다 고고 와 의정부가 멀긴 머네요 두시간 20분, 한 아, 2시간 30분 전에 출발을 했는데, 와, 거의 2시간이 걸리네. 다음에도 오게 될것 같은데, 한 11월 달에도 여기서 한 4번 정도 강의가 남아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좀 일찍 와야 될것 같아요. 보통 강의는 최대한 안 된다는 생각으로 어, 출발을 하는데, 빠듯하네요. 강의를 빠듯하게 가면 단점이 도착하자마자 너무 바빠요. 막 아, 마음이 조급해진, 조급해진다라고 해야 될까? 그런 부분 때문에 일찍 가려고 많이 합니다. 도착해서 바로 강의 시작할게요. 아, 네. 예. 아, 어, 저기인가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니 아, 예. 아, 다른데. <laughs> 네, 제가 전화해 드리면 아, 네, 안녕하세요. 실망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11월 됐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때 그때 출세를 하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재미있는 강의가 있다 리겠습니다 네, 혹시, 네, 네. 혹시 네, 여기서 노트북 연결할수있나요 네. 네. 노트북 연결은 네. 혹시 품 등까지 예제는 노트북이나 아 여기에서 첫 번째로 일단 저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으로 가게 되면 여기에 자동 복구 정보 저장 간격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선생님들 거에 지금 몇 분으로 되어 있나요? 10분이죠. 자, 선생님, 네, 이거 무슨 뜻일까요? 선생님들, 자, 지금 실시가잘쉬셨나요 네, 실시 씨가 잘쉬셨으니까두번 시간 시작하다고 위에 다시 한번 바꾸시면서 시작해보겠습 자, 여기 보시면요, 이제 취소 복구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 말했듯이 컨트롤 z 가 취소 복구입니다. 뭔지 아시겠죠? 그 그러니까 컨트롤 z 가 취소하는 거예요. 뒤로 돌아가는 거예요. 제가 강의 다니고 있는 거, 그런 것들 다 하나하나 기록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나 이렇게 하고 있다. 이래느낌으로 진짜. 끝났습니다. 아, 네, 저도 같이. 3시간여에 강의가 끝나고, 이제는 천안으로 가야 합니다. 천안 어, 네. 강의는. 7시부터이기 때문에 좀 느긋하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보습 잘 마치셨죠? 아, 네, 잘 마셨습니다. 네, 식사는 못하셔도 돼요. 아, 네, 바로 천안으로 가야 되서요 오늘 네. 강의가 있어서. 네, 네. 그럼 또 뒤에 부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네. 끝납니다. 밥을 못 먹어서 배고파요. 뭐라도 먹어야 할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좀 먹고. 좀 쉬다가 고, 고. 아, 졸려 죽겠어요. 아침 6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지금까지 깨있으니까. 어, 너무 피곤해. 지금 이제 천안 가려고 용산역에 왔는데, 용산역에서 어, 무궁화호를 타고서 천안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하철 타고 갔다가 더 피곤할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용산역에 잠깐 왔고, 용산역에서 이제 바로 무궁화 타고 이제 갈 겁니다. 근데, 근데 좀 일찍 도착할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일찍 도착해서 이제 좀 파워포인트 작업 좀 하고, 그래야지, 이제, 좀 시간도 절약도 하고, 콘텐츠도 만든 거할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하나 사들고, 타자마자한1 시간 정도, 자야 돼요. 어 너무 피곤해. 자고, 알람 맞춰놓고 잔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사고 가야죠 얘는 알람 맞춰놓고 자야돼요 잘못하면 부산까지 가면여수이라는열차입니 열차 이용이없 날이 많이 어두워졌네요. 점점 갈수록 해가 짧아집니다. 요거 여태까지 이렇게 수많은 페이지를 한 거는 이 원페이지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다음 주에 학, 그 오기 전에 꼭 필요한 게 있어요 필요한 거 그냥 그날 그날 막 적으려고 하면 머리가 진짜 너무 아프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3주, 3주차 주 오늘 여러분 배우셨는데 도움 많이 되셨다면 도움 많이 된 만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네, 봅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끝이 났습니다. 추석 연휴라서 이제 어, 2주 뒤에 가야 되겠네요. 어, 안녕!